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요, 포트폴리오 전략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 포트폴리오 전략은요, 어, 어, 이백이십이 페이지부터 시작되네요. 그 삼, 세 개의 절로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일 절부터 한번 살펴보면, 어, 첫 번째 포트폴리오 전략의 종류를 이제 크게 둘로 나눴어요. 그래서 소극적 전략과 적극적 전략, 이렇게 나눴습니다. 대표적인 전략이 이제 소극적 전략으로는 단순 매입 보유 전략이라고 하는 게 있죠. Buy and hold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덱스 전략이 있죠. 그러니까 인덱스라고 하는 게 이제 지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종목을 골고루 편입해서 시장과 함께 움직이겠다, 뭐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적극적 전략으로 보통 이야기하는 게 시장 예측 전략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증권 선택 전략이 있습니다. 이건 전부 다 시장을, 어, 공통적인 건 뭐냐면 미래를 예측한다는 거죠. 예측해서 앞으로 이게 오를 거다 또는 떨어질 거다, 이런, 어, 어떤 판단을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보면 적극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소극적이다 적극적이다 아, 라고 할 때 먼저 이, 에, 이런 전략, 운용 전략을 취하는 그런 어떤 가정이 있습니다. 가정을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소극적 전략을 패시브 운용이다, 패시브 전략이다 이렇게도 얘기하거든요. 패시브 운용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적극적이다 하는 거를 영어로 이제 액티브 운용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패시브하고 액티브 전략으로 어, 이렇게 시장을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전략을 취하는 건데, 그러면 시장을 어떻게 보는 거냐? 어떻게 보느냐 하면요, 패시브 운용 전략은 시장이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보느냐면 시장은 이미 굉장히 효율적이다 이렇게 봐요. 시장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내가 분석을 엄청 잘한다 하더라도 결국 시장을 이길 수는 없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라는 게 집단 지성이 만들어내는 장이죠. 그래서 이 집단지성이라고 하는 게 뭐 겉으로 봤을 때는 어찌 볼 때는 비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결국에는 이게 똑똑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보다 높은 초과 수익을 얻기는 어렵다. 시장을 이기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시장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런데 액티브 운용 전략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시장은 아직까지는 비효율적인 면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보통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투자 분석만 잘하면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소극적 운용 전략에서는 그 시장보다 뛰어난 수익을 얻는 거를 별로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추구하는 수익이라고 하면 이 수익의 수준이 시장 평균 수익이에요. 시장 평균 정도의 수익 정도를 추구합니다.
그런데 액티브 운용 전략, 즉 적극적 전략에서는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죠. 그래서 시장보다 높은 초과 수익을 얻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런 것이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패시브 운용 전략에서 어, 대부분 어, 여러 가지 그, 그 전략을 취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전략이 뭐냐면 인덱스 펀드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인덱스 전략이 대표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쫓아가는 거기 때문에 시장 평균과 수익이 같게 나오게 하려면 시장의 모든 종목을 골고루 편입해야죠. 이게 바로 인덱스잖아요. 그래서 인덱스 전략이 대표적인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티브 전략은 인덱스 전략이 아니라 인사이트 펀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테마주 전략이라든지 가치주 투자, 뭐 성장주 투자, 뭐 소형주 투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헤아릴 수 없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액티브 운용 전략에 편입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패시브 운용, 소극적 전략과 액티브 운용, 적극적 전략을 크게 가정 부분에서 좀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교재를 한번 보세요. 이백이십이 페이지 오면 어, 거기 앞부분에 한 여섯 줄 정도 돼 있는데 여섯 줄 중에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런 게 나와요. 포트폴리오 전략은 크게 소극적 전략과 적극적 전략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극적 전략은 시장 평균 수익률과 위험을 추구하는 전략이다. 이게 시장 평균 수익률 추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적극적 전략은 시장 평균을 초과하는 수익, 초과 수익을 추구하는 거죠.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것이다. 그래서 소극적 전략부터 먼저 소개가 돼 있는데 첫 번째, 소극적 전략을 선택하는 투자자는 시장이 효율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효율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본격적으로 그냥 들어가세요. 들어가셔서 어, 그 소극적 전략의 어떤 대표적인 어떤 기법 이런 것들을 보는데 첫 번째가 뭐냐? 단순 매입 보유 전략이에요. Buy and hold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한번 보죠. 단순 매입 보유 전략은 증권이나 포트폴리오를 고르는 노력 없이 무작위적으로 증권이나 포트폴리오를 매입하여 보유하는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 뭐 분석이고 뭐 이거 필요 없다 이거야. 일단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이제 매입해서 보유하는 거예요. 그냥. 그런 전략이다. 그런 거예요. 무작위적인 선택을 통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가능한 많은 증권이나 포트폴리오를 편입함으로써 분산 투자 효과를 얻고 동시에 시장 평균적인 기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뭐 다른 거 없죠. 자, 다음에 이제 인덱스 전략을 한번 보죠. 자, 인덱스 펀드란 인덱스 전략을 추구하는 펀드가 인덱스 펀드예요. 그래서 인덱스 펀드란 벤치마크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 즉 벤치마크와 유사한 투자 성과를 얻을 수도 있도록 구성된 펀드를 말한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펀드 벤치마크가 뭐겠어요? 코스피나 코스피 이백이나 뭐 이런 거죠. 이런 것 등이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인덱스 펀드를 매입하면 특정 종목을 선택하기 위한 분석이 필요 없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덱스 펀드는 이게 이제 운용 비용이 별로 안 들어요. 그냥 시장만 쫓아가면 되니까. 그래서 저렴한 비용이다. 이런 것이 장점이라는 거죠. 나머지는 뭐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적극적 전략을 한번 보겠습니다. 적극적 전략 한번 보죠. 적극적 투자자는 시장 예측이나 증권 선택을 통해 시장 평균을 초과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시장 평균을 초과하는 수익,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들은 시장에는 비효율성이 존재한다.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비효율성이 존재하며 가격 불균형에 의한 수익, 추가 수익의 기회가 반드시 존재하고 믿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이게 쭉 한번 보시다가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실제로 시장에는 시장의 효율성을 의심하게 하는 이장, 이상 수익률 현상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사실은 시장의 효율성이 있다 그러면 나타나지 않는 현상이 발생한더라 이거죠. 그래서 일월 효과라든지 기업 규모 효과, 소외 기업 효과, 과잉 반응 등 시장 균형을 벗어나는 많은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것은 우월한 예측 능력과 분석 능력을 가진 적극적 투자자가 비정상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한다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시장이 완전히 효율적이다라고 보기 어려운 그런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그런 현상들이 뭐 이런 현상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보니까 아, 시장은 비효율적인 면이 있구나. 그래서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구나 라고 사람들이 확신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걸 보면. 자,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전략 두 가지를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시장 예측 전략입니다. 지가 뭐라고? 시장을 어떻게 예측해? 그런데 이 시장을 예측한다는 거죠. 예측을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예측 전략은 시장 예측을 통해 우월한 수익을 줄 수 있다고 판단하는 자산군은 선제적으로 포트폴리오 내 비중을 높이고 그렇지 않은 자산군은 비중을 낮추거나 시장 방향성을 예측하여 자산별로 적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찾아내고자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냥. 뭐 다른 게 별로 의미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주식이 뜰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매입하고, 아 이거 주가가 이거 빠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매입하지 않거나 아니면 매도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전략을 취하는 거죠. 이게 핵심이고 어, 결국 두 번째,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이런 게 나오죠. 이러한 시장 예측 전략이 정확히 성공한다면 투자자의 수익은 대단히 커지게 된다. 과거 자료를 이용하여 사례를 분석해보자 해가지고 사례 분석이 있어요. 사례 분석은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자, 다음에 이제 증권 선택 전략이 있습니다. 자, 적극적 투자자들은 시장 예측 외에 증권 선택을 이용하여 시장 평균 이상의 초과 수익을 얻고자 한다. 시장에서 적정 가치 대비 가격이 낮게 형성된 자산을 선택하여 시장 평균 이상의 수익을 추구한다. 이것은 포트폴리오 이론에서 나온 알파를 추구하는 전략이야. 알파 추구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대부분 전문 투자자, 어, 투자가나 투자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의 경우 정확한 시장 예측은 어렵지만 우월한 증권 선택은 가능하다는 시작을, 시각을 갖고 있다. 그 결과 시장 예측에 의한 자산 배분 조정보다 저평가된 종목을 발굴하여 시장 평균 이상의 초과 수익을 얻는 전략이 빈, 더 빈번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증권 선택을 잘해야죠. 증권 선택을 해서 <clears throat> 시장에서 평가되는 것보다 조금 더 저평가된, 그 내재 가치가 높은 시장에서 저평가된 그런 종목을 발굴해서 그걸 가지고 있으면 결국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증권 선택 전략도 역시 적극적 전략에 포함된다는 걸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런 특징 같은 것만 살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의 내용이 끝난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이 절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객의 투자관과 네 가지 투자 전략이 있습니다. 이제 고객들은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투자에 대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우리가 에, 그 어떻게 정형화 시켜 가지고요, 매트릭스 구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만들어서 각각 투자관을 확인하는데 일 사분면의 투자 전략, 일 사분면의 투자관을 갖고 있는 사람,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의 투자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투자 전략을 취하느냐 하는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어, 비교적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 우리가 금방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백이십육 페이지 한번 보세요. 고객의 투자관 확인을 보는데 일단은 고객이 가지고 있는 투자에 대한 관점을 우리가 이제 그 매트릭스 구조로 한번 짜본 거예요. 단순하게. 그러면 그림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이 매트릭스의 종축을 보면 성공적인 시장 예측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성공적인 시장 예측 가능하다. 시장 예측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대답하는 게 예고, 그렇지 않다. 우리가 신도 아닌데 어떻게 시장 예측을 하느냐라고 부정적으로 보면 아니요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증권 선택, 내가 저평가된 주, 증권을 잘 발굴해서 가지고 그 우수한 성과를 얻을 수 있는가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우수한 증권 선택이 가능한가라고 물어봤을 때 가능하다. 그러니까 증권을 잘 분석해서 어 뭐 재무제표 같은 거 분석해서 이 주식이 지금 저평가돼 있는지 고평가돼 있는지 판단하고 저평가돼 있는 건 매수하고 고평가돼 있는 건 매도함으로써 그래서 초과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yes가 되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 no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이게 좀 그래프가 조금 일반적인 그 매트릭스하고 좀 다른데, 자, 여기가 시장 예측이 가능한가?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이냐? 이게 yes고 이게 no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증권 선택은 가능한가? 그래서 증권 선택, 시큐리티, 증권 선택이 가능한가? 라고 하는 데서 이게 이제 그 여기서 yes가 이쪽이죠? yes가 여기고 no가 이쪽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가 뭐냐면 시장 예측도 부질없고 증권 선택도 부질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 일사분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쭉 돌아가는 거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장 예측은 불가능하지만 좋은 증권은 선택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이렇게 되는 이사분면이 되고, 자, 시장 예측과 증권 선택 모두 가능하다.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네요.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이고, 그래서 이게 삼사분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시장 예측은 가능하지만 좋은 증권을 고르는 건 어렵다. 어, 사람은 지눈의 안경이다 이거죠. 이렇게 본다. 그러면 사사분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일 사, 이 사, 삼 사, 사 사분면의 투자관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투자 전략을 취하는가라는 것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지럽게 공부하면 이게 좀 어렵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좀 간명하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 매트릭스 구조를 이해한다면 금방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